아, 엄청나게.
단풍 구경 가느라고요.
아,
예, 어르신들 단풍 구경 가느라고 그래요. 아직 멀었어. 십일월 달 돼야 저 설악동까지, 저 설악산에 출발하면은 밑으로 내려가지 이제.
그럼 이거는 여기
예? 그 주댕이 안 맞아요.
뺐다 박았다 하는 게 뭐야?
예, 이렇게 쓰실 때는 이렇게 쓰고, 필요 없을 때는 또 빼놓고.
음. 아, 또 이거 빼갖고. 그건 뭐예요?
예, 예, 히터 여기만 나오면은 너무 여기만 따뜻하거든요.
아, 이 히터 일리오라고. 음.
그래서 요 바람을 올리면 요렇게 올라가거든요, 바람이.
음.
네. 더 올리고 싶으면 여기다 걸고.
아, 여기다 넣으면 됐구나.
네, 그렇게 걸면 돼요.
난, 음.
운전 포지션 맞으세요?
응?
운전 이렇게 다리 맞출 때 이거 눌러서 일로 보내야 돼요.
응. 아, 얘 맞추면 되지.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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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한번 해봐요.
뭐, 응?
못 드셔. 눌러서. 예. 그리고 그냥 밀어 놓으면은 딱 걸려요. 움직여봐요. 예. 이 상태에서 걸리니까 운전하시기는 편하세요. 괜찮으세요?
응, 딱 맞아.
예. 요거는,
응, 시동.
예.
배터리, 이 차 배터리 나갔을 때 그거 누르고 시동 거는 거 아니야?
그렇죠.
응.
한번 걸어보세요. 누르고 시동 걸면 돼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예. 이걸 세게 누르면은 쑥 들어가 버려요, 또. <laughs> 그렇게 적당히 이렇게 살짝 눌러도 돼요.
음, 뭐?
태양광이 커갖고 웬만큼 충전은 웬만큼은 다 잡는다고 봐야 돼요. 들어가요. 밥 시켰어요.
걔 태양광이 해야지. 태양광.
전기는 뭐 넉넉하게 실컷 쓰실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 부족함 없이.
여기는 할 거 없네.
야, 물 다 들어갔다.
잠깐 여기는 그냥 어디 이게 없는데.
세, 세차 좀 해. 싹 좀 닦어.
그거 하는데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하실까 뭐 있어요?
매트 깔러 왔어요. 온수 매트. 돼요?
오늘 안 돼.
아,
네, 전화를 좀 해보고 오시지. 오늘 주말이라 저밖에 없어요. 직원이 아무도 없어요. 그리고 온수 매트를 이렇게 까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설치를 해줘야 돼요.
그러니까.
예. 안 돼요. 그래서 돈 못 벌겠네 오늘. 아유, 몇, 한 푼이라도 벌어야 하는데.
아니, 얼마 안 걸린다고 그래가지고.
얼마 안 걸리는데 설치를 해줘야 돼.
직원이
설치를.
아.
직원이 토요일 일요일은 근무를 안 해요.
주 오 일이니까.
예.
아이, 아니 저 차인데요, 스타렉스 십이 년식 칠만 삼천 킬로미터 탄 건데,
뭐 사장님 건 뭐 하시려고요? 네. 네. 예, 뭐 중고차 사신 거예요?
예, 중고차 샀는데 뒤에가 삼 인, 아니 십이 차 상태는 좀 좋습니다.
이게 우에가 이거 병원차였었나?
아마 그런 용도 썼던 것 같아요.
저 우에가 환풍기가 달렸죠?
예, 맞아요. 환풍기가 달려있어요. 예, 이렇게 돼 있어요.
장의사 차였었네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예. 이게 관을 여기다가 예, 고정하고.
네, 맞아요. 고정했던 거예요. 차 상태는 너무 좋더라고요. 법인에서 썼던 거라. 그래서 뭐지? 그거 재 지내고요.
네.
그냥 거저 얻었습니다.
얼마 주고 사셔?
그때 한 육백 얼마인가?
몇 년씩?
십이 년식인데 칠만 삼천 킬로미터.
십이 년에 칠만 삼천?
네. 이천, 제가 타서 칠만 삼천이 됐으니까 칠만 이천 얼마였어요. 깨끗하죠?
디피에프 달렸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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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상태도 좋고, 뭐, 깨끗하고.
자, 그러면은 뭘, 뭘 하고 싶으신데?
일단은, 당연히 침상은 나와야 되는데, 혹시나 샤워실은 설치가 힘들겠죠?
예.
저 뒤에?
그런 거는 저기 힐링데이라고 은주가 그걸 하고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예.
아, 왠지 샤워실이 없, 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일하는 게 노가다도 좀 해요.
예. 예.
그리고 건설 안전관리자 일을 하고 있거든요.
네. 예.
그래서 사실 이건 다 떼고, 그 좀 숙소 생활할 때 같이 쓰면 좀 불편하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잠이나 잘까 하고요. 에어컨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, 무시동 히터랑.
어. 예. 뭐 다 좋은데 저희는 샤워실을 안 해.
음. 아, 샤워실은 안 돼요?
안 해, 안 해봤어요. 그리고 또 해면
그럼 만약 무시, 무시동 히터랑 에어컨이랑 평상 정도 넣게 되면 냉장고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.
배터리
저, 저 격벽은 떼고?
떼야겠죠? <laughs> 아, 저건 제가 뭐 제거해서 와도 될 것 같은데, 저 실리콘으로 마감 처리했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 떼는 건 어렵지 않고, 이것도 뭐 실리콘 마감이니까 떼는 건 쉽지 않아가지고, 아, 쉬, 쉬워가지고. 그래서 뭐 좀 써가지고 이렇게 사갔더라고요, 저 끝에.
예.
떼버리고. 근데 이게 문제예요. 이거가 저쪽에 막혀 있거든요?
예.
연료 그 정비하는 데가. 근데 이게 실리콘 마감으로 전체가 돼 있어가지고 이거 다 드러내야 되지 않나요?
예?
예.
여기 가로 세로를 그려갖고, 여기 딱 여기거든요.
예. 네.
여기.
용접 그냥 위에서 따요? 그냥 이 상태로, 그죠?
예, 요거 그라인더로 긁어서 따야 돼요.
그게 더 나을까요?
그 방법밖에 없어요.
왜 이거 드러내면 좀 그런가요?
아니, 드러내달라고 보면은 드러내주는 거지.
그죠. 왜냐면 이거 지금 안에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요.
예.
뭐 흔히 얘기해서 단열 처리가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요.
예.
그 단열 처리 안 하면 자기가 힘들 것 같아서.
단열은 그냥 미관상 이쁜 거, 그거에 대한 개념이라고 보면 되고, 그러니까 집을 지을 때 뭐 도배장판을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개념이고, 그냥 없이 다니는 사람들은 그럼 다 얼어 죽었나?
네. 네네. <laughs> 그건 맞지.
그죠?
그럼 태양광 하나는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숙소 대용으로 쓸 거라서 저 혼자.
쟤 때문에 안 돼.
아, 제, 제거 하면 앞에 안 돼.
예.
앞에 조그맣게라도 못 다나요?
아, 달 수 있죠. 얘는 저 사이즈에서 사백사십까지는 올라가요.
얘를 근데 떼면 이 구멍이 타공돼 있잖아요.
예.
그거 살리는 게 나아요?
아니, 쟤를 살려야지. 팬을 살려서 저걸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맞지.
예. 아, 그게 나아요?
저건 저거 뜯으면은 전선이 저기서 내려온 게 있단 말이에요.
예.
그럼 저걸 최대한 살리는 게 환풍기가 있는 게 좋지.
근데 지금 보면 약간 내려앉아 있잖아요. 그 위에도 약간 녹슨 부분이 보여요.
예.
그래서 하, 저 어떻게 해야 되나?
예. 어, 밥 왔다. 이따 상담해.
아예.
밥 왔어. 밥부터 먹어야 돼.
아예 이거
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얼마?
먹었어? 예. 여기. 배달, 배달, 배달 선생님께서 초보신가 본데 오늘 처음 오셨나 본데. 이 차는, 예, 지금 계약이 됐습니다. 요거는. 요거는 정읍에서 오신 분. 정읍에서 오셨는데 육 인승으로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. 육 인승으로. 이 차량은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. 이게 이, 이게 십구 년식 십, 십일만인가 십만인가 십일만인가 모르겠. 차는 이뻐요. 여기 구 인승 어반입니다.
거기다가 어반에 사륜구동까지. 괜찮죠? 어반에 사륜구동. 이거 꾸미면 괜찮을 것 같은데. 금액이 솔찬이 나오요, 이거.
하나 우리 거래처에 있- 있으니까 뺏어오면 되니까 그걸 가져오던 둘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서 해야겠네요.
네, 예. 예. 어, 셋 중에 하나 해도 되니까요.
네네. 이 카라반 카니발은 못 하잖아.
마음만 변치 마세요. <laughs> 셋 중 하나 하든, 하나를 하나를 하든. 예, 오라, 오라, 오라.
차가 저 과일 장사 하지 말고.
아, 과일 장사 십사 년 했는데, 이제 힘들어서 못해요, 그거.
예.
예, 이빠이, 이빠이. 예, 이빠이 트래요. 예. 다시 바꿔. 어, 이거 한 번에 오물이 돼요? 이빠이 돌려, 이빠이. 예. 어, 오케이. 한 번 더. 아유, 안전하게 나가시네. 됐어, 그만. 예. 사장님 들어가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 차는 왜 안 와? 오늘 오신다고 그랬는데. 아이고, 아침부터 부산하네. 오, 이거까지 있으니까 오늘 네 대 나가야 되네.
또 그래 잘 보관해?
오배, 오밴이 좋죠. 이종 보통, 네.
보면 이게 훨씬 낫겠다.
이종 보통 운전하고.
이 정도 정도 가능하고.
네.
모기장이 하나 없어졌어.
모기장? 모기장이 왜 없었어?
몰라.